안녕하세요. 스테디 에브리웨어 디렉터 전보성입니다. 오늘은 저희 플리스 제품이 준비가 되어서 이렇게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가 재작년부터 플리스 베스트 제품을 시작으로 작년에 플리스 풀오버를 추가를 했고, 올해는 본격적으로 플리스 제품을 조금 더 가다듬고 확장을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애매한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날씨가 명확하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눌 수 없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패션 씬에서 요즘에 레이어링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내피도 얇은 내피가 많이 나오고 경량 패딩도 많이 언급되는 이유가 그런 모호한 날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그런 날씨에 대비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플리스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겨울철에 캐주얼 웨어를 즐겨 입으신다면은 뭔가 아웃도어 형식의 레이어링 시스템으로 옷을 입기에는 조금 어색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지점을 플리스를 이용해서 레이어를 하신다면은 조금 더 편안하고 좀 자연스러운 룩으로 겨울철 코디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 스테디 에브리웨어에서는 이번 시즌 플리스 제품을 조금 더 이렇게 확충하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너로 입을 수 있는 얇은 플리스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티셔츠류를 플리스 풀오버 안이나 플리스 베스트 안에 입으실 수도 있지만은 뭔가 이너로 베이스로 깔 수 있는 옷을 조금 더 따뜻하고 부드럽고 편안한 플리스로 시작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원단은 여기에 표기되어 있듯이 비스코스, 아크릴, 코튼, 스판덱스가 함유된 합성섬유입니다. 플리스의 따뜻한 터치감을 느끼실 수 있는 반면에 스판이 함유가 돼서 잘 늘어나는 성질의 옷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코튼 섬유도 겨울에는 차가울 수 있거든요. 봄, 여름에는 따뜻한 측면이 있지만 겨울에는 차가운 촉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따뜻한 촉감의 원단을 이너로 입으신다면은 조금 더 보온성 측면에서 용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실내 생활에서 단품으로도 좀 용이할 수 있도록 이런 저희 스웨트셔츠에서 활용했던 V 거젯이라든지 어깨 라인과 암홀 라인을 커버 스티치로 마무리하는 등 조금 더 캐주얼한 외형의 모습을 주도록 의도했습니다. 네, 모크넥 제품과 round neck으로 준비를 했고요. 나중에 입어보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계속 이어오고 있는 플리스 베스트 제품입니다.
계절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이번에도 준비를 해보았고요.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칼라가 없는 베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브이넥 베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에서 단품으로 활용하기 좋은 건 저희 기존 베스트라고 생각은 하는데, 레이어를 해서 뭔가 밖으로 안 보이게 원하시거나 좀 칼라가 있는 제품과 입고 싶으신 분들은 브이넥 베스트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플리스 풀오버도 작년에 피드백을 반영해서 개선을 해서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작년에 스냅이 조금 작게 일부러 연출을 그렇게 해봤는데 원단 두께감에 비해 스냅이 작다 보니 불량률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해서 그런 부분을 아예 상쇄해버리고자 이번엔 스냅 크기를 늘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조금씩 조정을 했고요. 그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는 점, 오히려 퀄리티적으로 조금 더 보완됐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겨울철 떠오르는 소재를 생각하면 플리스와 더불어 코듀로이도 떠오르는데요. 저희가 이번에도 코듀로이 팬츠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플리스 위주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예정이지만은 코듀로이도 함께 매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듀로이 팬츠도 플리스 제품과 함께 한 주 동안 십 퍼센트 할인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relaxed 베스트 제품 입어봤고요. 순서대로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삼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저희 스펙 참고하셔서 저희가 선택한 사이즈 보시면은 사이즈 고르시는데 조금 더 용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거의 보통 블랙을 <laughs> 많이 입어서 블랙 색상 베스트 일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입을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보통 이런 베스트 입을 때 잘 안 세워서 입기도 하고요. 좀 이너로서 많이 입는 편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옷을 <laughs> 입은 건 어떻게 보면 되게 아저씨처럼 보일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어떤 룩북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좀 editorial 형식의 어떤 룩북에서 외국 브랜드였어요. 엘엘빈 같은 그냥 사무실에 그냥 청바지에 체크셔츠에 이런 플리스 베스트 입고 사무하고 있는 그런 사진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 제가 그 이미지가 좀 깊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플리스 베스트 같은 걸 생각하면은 이런 스타일링이 좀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는 것 같고, 이런 스타일링이 어색하지 않은 나이가 되기도 했고요. 저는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입을 것 같고요. 이런 플리스 베스트는 사무실에 두고 입으시면은 진짜 좋을 겁니다. 저희 직원분들도 작년 생각해보면 겨울에 하나씩 이렇게 두고 가시곤 하시더라고요. 추울 때 이렇게 바로바로 입으실 수 있게. 그러면서 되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네, 저는 이 사이즈 착용해 보았고 컬러는 올리브 컬러입니다. 저는 전 시즌 이 제품을 네 가지 색상 다 가지고 있거든요. 정말 잘 입었던 제품이라 제가 특히 좋았던 게 제가 좀 더위를 많이 타요. 근데 이 계절이 좀 애매하거든요. 이게 언제는 또 춥고 언제는 또 덥고 이래서 입고 벗기 편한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옷들 중에서는 이게 정말 괜찮았다고 느껴서 일할 때 정말 많이 착용했고, 저는 전 직장이 유니클로였는데 유니클로의 약간 대표 상품 중에 하나가 후리스잖아요. 근데 유니클로 후리스는 좀 아우터 느낌으로 나와요. 이게 아예 두껍거나 얇다고 해도 꽤 두껍습니다. 그래서 레이어링 이런 용도로는 좀 부적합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두께가 좀 항상 필요했었는데 마침 저희 스테디 에브리에서 나온 걸 보고 정말 그래서 잘 입었거든요. 근데 약간 디자인적으로 조금 아 이거 아저씨 같은 느낌 아니야? 싶을 수도 있는데 막상 입어보면 되게 그냥 캐주얼하고 좀 생필품 같은 느낌으로 정말 잘 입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착용해보시면 되게 기분 좋은 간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브라운 컬러 삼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어제 제가 코튼 니트 한 장만 이렇게 입고 출근했는데 굉장히 추웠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예상하지 못한 날씨였어서 네, 어제 제가 작년 <laughs> 플리스 베스트를 놔두고 갔었어요, 사무실에. 그거 덕분에 추위를 좀 이겨냈던 어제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용도로도 되게 활용도가 좋았고요. 작년과 비교해서 저희가 목이랑 밑에 부분 라인이 굴려졌어요. 근데 저도 작년에 입은 제품이 목 끝까지 올렸을 때 턱 부분을 찌르는 것 때문에 좀 아파서 불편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굴림으로써 개선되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저는 이렇게 굴리는 게 플리스 베스트의 귀여운 그런 맛을 좀 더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서 보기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삼 사이즈고 이런 느낌으로 착용해 주셨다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는 플리스 브이넥 베스트
일, 이, 삼 이렇게 순서대로 사이즈 입어봤고요.
어, 저는 코코아 컬러 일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딱 입자마자 느낀데 저희 엄마가 떠오르는,
아, 어머니.
엄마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음,
이게 옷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플리스 베스트는 목까지 올라와서 목에 보온성을 좀 챙겨줘서 그거대로 장점이 있지만 어, 이 제품 같은 경우 그걸 좀 덜어내가지고 아우터 레이어링에 더 용이할 것 같아서, 아, 발음이 잘 안 나와.
음, 음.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레이어링이 훨씬 용이하실 것 같아서 기존에 그 넥이 올라와서 레이어링이 불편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음, 음. 저는 승대님에 이어서 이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고요. 플리스 베스트 품목 자체가 그냥 뭐 후드티나 이렇게 맨투맨을 입고 다닐 수도 있지만 그 위에 이렇게 하나를 더 입어줌으로써 확실히 뭔가 느낌적으로도 그렇고 보온적으로도 그렇고 조금 도움이 많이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활용도가 좋고 지금 이렇게 어, 모크넥 티셔츠나 이렇게 입으시고 위에 자켓만 입어줘도 굉장한 레이어드가 될 수 있지 않나 싶고, 또 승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어머니도 집에서 항상 이런 걸 입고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쵸.
음, 어머니들 항상 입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어머니도 입으실 수 있고 저희들도 출퇴근할 때 입을 수도 있고, 뭐 이제 또 누가 있을까요?
아빠, 아빠 가시, 아빠 섭섭하니까.
<laughs> 아, 아버지, 아버지는 열이 많으셔서 잘 안 하시는데 <laughs> 아무튼 아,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활용도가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오셔서 착용해 보시면, 근데 확실히 이 브이넥 베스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셨었어요.
네. 아, 그래요? 소음인이시구나.
제가 매장에서 일을 할 때도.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블랙 색상 삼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플리스 브이넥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같이 sweat 후디에도 좋고 또 니트나 터틀넥에도 잘 묻어나는 제품이어서 어, 범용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간절기뿐만이 아니라 차가워지는 겨울 또 봄까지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가지고 한번 사두면 조금 오랜 기간 동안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팬츠는 저 코듀로이 팬츠 착용했고요. 타우페 색상으로 이 사이즈 입었습니다. 이 제품은 어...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좋다.
아. <laughs>
네, 네.
감탄을. 그러니까.
저희 스테디셀러 제품이기도 해서 겨울철에 활용하기 어, 용이한 그런 제품이어서 한 번쯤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을 못 들었는데 제가 입은 걸 망각할 정도 너무 착용감이 좋아서.
어. 뭔지를 몰라.
네. 겨울에 아무래도 바지가 상의는 뭔가 계절에 맞는 소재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바지는 그렇게 엄청 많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서, 근데 저는 코듀로이 소재가 겨울철에 가장 잘 어울리는 소재감이 아닐까 생각돼서 추천드리는 품목이고 regular fit charcoal 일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플리스 라운드넥 티셔츠와 모크넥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단품으로 저는 차콜 삼 사이즈 입어봤고요. 겨울철에 단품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위에 좀 편하게 레이어링을 하시면 다른 셔츠나 우분류나 코튼류보다 조금 더 보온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맨몸에 지금 입어보고 있는데 착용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저희 이너 티셔츠 위에 레이어링을 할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뭐 히트텍도 마찬가지지만 얇은 옷이라도 두 겹으로 입으면 조금 더 따뜻해지니까 아마 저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플리스 모크넥 티셔츠 그레이 컬러 일 사이즈로 입어봤고요. 보통 모크넥이나 이런 거 입으면 목 때문에 거슬려서 못 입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울도 까슬거리고 면도 까슬거리다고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제품은 그래도 뭔가 합성섬유여서 전혀 거슬림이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면으로 된 모크넥보다 이 제품이 더 착용감이 훨씬 좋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아우터로는 soft cotton work jacket 네이비 컬러 이 사이즈로 입어봤고요. 이렇게 아우터 이너로서도 활용하기 좋고 단품으로서도 한번 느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도 좀 단정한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고, 이게 쫀쫀하다고 해야 될까요? 되게 착용감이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착용감이어서 니트나 어, 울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어, 약간 그런 터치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극세사 이불.
네. 아, 아 맞아요.
<laughs> 그쵸?
네, 되게 짠짠해요.
약간
음, 음, 음.
어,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딱 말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몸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플리스 라운드 티셔츠 베이지 컬러 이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제 낮 기온도 십 도대로 떨어졌잖아요. 제법 좀 쌀쌀하다고 느껴지는 날씨인 것 같은데 지금 날씨에 딱 단품으로 입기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아우터를 입고 안에 티셔츠만 입기에는 조금은 쌀쌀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애매한 날씨에 이너로 입기 딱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예전에 다른 브랜드 제품들의 플리스 티셔츠들은 단품으로 입기에는 조금 밋밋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어요. 약간 내복 같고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들 때가 있었는데 이번에 저희 제품들은 이런 거제 디테일이나 뭐 이런 봉제 디테일들이 단품으로 입기에도 딱 적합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단품으로도 잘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맨몸에 착용을 해보고 있는데 느낌이 되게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을 겨울에는 좀 이런 플리스류들이나 제가 지금 하의로 착용하고 있는 코듀로이 팬츠 그리고 뭐 brushed 코튼류들 그런 소재들에 좀 손이 자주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거제 디테일이 보일 수 있도록 지금 브이넥 베스트를 착용을 해봤는데 좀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착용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발매될 플리스 풀오버 일곱 가지 컬러 모두 함께 입어봤습니다. 작년보다 조금 더 많이 만들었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네, 작정을 하고 만들었으니 한번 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플리스 풀오버 저희 일곱 빛깔들이 다 모였는데요. 보시면 그러니까 뭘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서 일단 좋은 색깔들을 다 모아봤는데 <laughs> 네. 아, 일단 이 상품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정말 좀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거를 제가 진짜 너무 느끼고 있는 품목이어서 겨울철에 진짜 어디 마실 나갈 때도 그렇고 주말에도 그렇고 뭐 후드 집업이나 후드티나 스웨트 맨투맨이나 반팔이나 여기저기 그냥 위에만 얹어주면 되게 보온적으로도 좋고 활동적으로도 좋기 때문에 어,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이거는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서 한번 첨언을 드려봤습니다. 저희 일곱 빛깔들 플러스 성길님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데뷔예요?
아, <laughs>
어, 저는 이번에 딸기 아이스크림을 좀 연출해봤습니다. 이, 여기가 콘이고요. 여기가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 범규님만 봅니다. 범규님 크게 웃어주시죠.
아, 싫어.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색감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와서 한번 색감을 전체적으로 저희 일곱 빛깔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빛깔들.
저는 터콰이즈 색상 입었고요.
아, 아, 터콰이즈. 아, 저는
좀 부담이 많이 되는데 <laughs> 앞에 분들 너무 재밌게 잘 하셨는데 저는 조금 재미없을 것 같긴 합니다. 어... <laughs> 이 색상은 청바지랑 매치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붙는 색상이어서 <laughs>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일곱 빛깔들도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풀오버 일곱 빛깔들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저희 스테디 에브리웨어 많이 방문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일곱 빛깔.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know where we gonna go.